합장하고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내 인생의 반은 지나갔구나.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 하지만 잠깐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때는 황혼이다. 왜 그럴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옛날 어떤 연못에 오백 년을 산 늙은 거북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물고기들이 놀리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거북이, 이제 너무 느려서 아무것도 못 하시겠어요. 그때 거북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빨리 헤엄칠 수 있지만 나는 이 연못 구석구석을 다 안다. 어디에 맑은 물이 있는지, 어디가 위험한지. 이것이 바로 세월이 준 선물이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경험의 열매이고 경험은 세월의 선물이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모든 일들, 기쁨도 슬픔도 실패도 성공도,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든 소중한 자산입니다. 부처님께서 팔십 세가 되셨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몸이 많이 아프셨지만 마지막 전법 여행을 떠나셨습니다. 제자 아난다가 걱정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쉬셔야 합니다. 너무 힘드시잖아요. 하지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아난다야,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젊을 때는 열정으로 가르쳤지만 이제는 사랑으로 가르친다. 젊을 때는 지식을 전했지만 이제는 지혜를 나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단순히 무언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깊이 있게 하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얼마 전 한 신문에서 읽은 실화입니다. 칠십오 세 할머니가 컴퓨터를 배우러 문화센터에 오셨대요. 첫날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할머니, 왜 컴퓨터를 배우려고 하세요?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손자가 군대에 갔는데 이메일로만 안부를 주고받을 수 있대요. 저는 손자 얼굴이 보고 싶어서요. 육 개월 후 그 할머니는 화상통화는 물론이고 손자에게 디지털 편지를 보내고 온라인으로 손자 좋아하는 음식 레시피까지 찾아서 보내주셨습니다. 수업을 마치는 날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선생님, 저는 칠십오 년 동안 살면서 가장 신나는 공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연결되는 법을 배우는 거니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곳에 배움이 있고 배움이 있는 곳에 성장이 있다. 깊은 산속에서 오백 년을 산 늙은 소나무가 어린 새싹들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 이제 나는 끝났어. 더 이상 자랄 수도 없고. 그때 지나가던 스님이 물었습니다. 소나무야, 정말 그럴까? 네, 저는 이미 다 자랐는데요. 아니다. 내 뿌리는 지금도 깊어지고 나이테는 오늘도 새로 새겨지고 있구나. 소나무가 깨달았습니다. 아, 성장이란 키만 크는 게 아니라 뿌리가 깊어지는 거구나. 나이테는 늘어가는 게 아니라 지혜가 쌓여가는 거구나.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은 이십 대에는 꿈도 꿀 수 없었던 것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깊은 인내심, 세상의 급함에 휘둘리지 않는 여유, 진짜 우정, 이해관계 없는 순수한 관계, 감사하는 마음, 작은 것에도 기뻐할 줄 아는 능력, 용서하는 힘, 원망보다 평화를 택하는 지혜. 이런 것들은 돈으로 살 수도 하루아침에 얻을 수도 없습니다. 오직 세월이라는 스승만이 가르쳐 줄 수 있는 보물들입니다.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늙은 코끼리 한 마리가 젊은 코끼리 백 마리보다 낫다. 경험이 힘보다 강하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을 아시나요? 모든 존재는 변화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이겁니다. 나이가 들어도 변화할 수 있다. 나이가 들어도 성장할 수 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나무는 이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때입니다. 깨달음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지혜에는 늦음이 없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나이테를 새기며 아름답게 성장해 가시길 응원합니다. 부처님의 자비기원.